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꽃샘추위는 내일 풀립니다. 하지만 봄에는 뿌옇게 먼지가 낀 하늘이 더 큰 방해꾼이죠. 따라서 봄에는 미세먼지 예보를 잘 확인하고 대처하는 습관이 중요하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미세먼지 농도 전국에서 보통 내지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내일 오후부터는 중부와 호남 지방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약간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내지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5곳입니다. 가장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제주도조차 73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전북 45, 부산 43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원도 42, 충북도 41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평균 미세먼지 농도 25마이크로그램으로 낮은 상태입니다. 서울 시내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5곳을 살펴보면 양천구 38, 서초구 33, 강남구 32, 은평구 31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중구는 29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 예상도를 보시면 오늘은 북서풍이 다소 강하게 부는 가운데 상대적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보통 내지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이렇게 북서풍이 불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내지 좋음 단계가 유지되다가 내일 오후부터는 바람 방향이 서풍으로 바뀌면서 중국의 오염물질이 유입되겠고요. 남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기가 안정되면서 오염물질이 정체되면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중부와 호남지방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약간 나쁜 단계가 예상됩니다. K웨더에서 발표한 대기오염 예보 지도를 통해 보시면 오늘 오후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 내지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내일 오전 전국이 보통 단계가 예보돼 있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중부와 호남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약간 나쁜 단계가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보다 입자가 더 작은 초미세먼지 역시 오늘 오후 전국이 보통 내지 좋음 단계가 예상되고요. 내일 오전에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중부와 호남 지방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약간 나쁜 단계가 예상됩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